이번엔 칠월 이십삼일에 올라온 시그마 배경 이야기 역재생 이 탄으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. 댓글로 다른 곳에도 역재생 구간이 있다고 하여 또 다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. 그러면서 저번 역재생 구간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우선 들어보시죠.
날 풀어줘!
들으셨나요? 우선 슈발노마라고 들리는 부분은 영어 버전에서는 안 들리므로 빼겠습니다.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 그 부분만 느리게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으셨나요? 정신 차려라는 말만 지속적으로 두 번이나 합니다. 우선 이것으로 보아 시그마는 지금 자신의 자아가 아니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러기에 지금 자기 자신한테 정신을 차리라는 것이죠. 그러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저번 영상에 날 풀어줘라는 것은 지금 내 몸속에 있는 자아한테 말하는 것이며 정신 차리라는 것은 자기 몸한테 말하는 것일 것입니다. 그럼 왜 이 부분은 백마스킹으로 넣었을까요? 조금이나마 추리를 해보면 인터스텔라처럼 블랙홀로 과거로 돌아가듯이 중력으로 블랙홀을 생성하여 과거로 가면서 자기 자신한테 정신을 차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닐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또 봬요.